묻지 않음이 있을지언정 물을 바에는 확실히 알지 않고는 그만두지 않는다. 묻지 않음이 있을지언정 물을 바에는 확실히 알지 않고는 그만두지 않는다를 한자로 만나보겠습니다. 유불문 문지 불지 불조야. 유불문
있을 유 아니 불 물을 문.
묻지 않음이 있을지언정 문지
물을 문 갈지.
그것을 물을 바에는 불지 불조야.
아니 불 알지 아니 불 둘 조 어조사 야.
그것을 확실히 알지 않고는 그만두지 않는다. 묻지 않음이 있을지언정 물을 바에는 그것을 확실히 알지 않고는 그만두지 않는다. 지금까지 사색명상 647번째 시간이었습니다.